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두 번째 시간 동물약국 Q&A입니다.
네.
예. <laughs> 동물약국에 대해서 이제 Q&A가 굉장히 많은데요. 자, 선생님, 질문이 많이 들어오는 게 요즘 강아지하고 고양이를 같이 많이 키우는 가정이 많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강아지, 고양이를 같이 키워서 뭐 약을 같이 먹어도 되는지 질문하는 분이 있는데요. 한 말씀 해보세요.
네, 맞습니다.
약국에서 어떻습니까?
예전에는 절대적으로 이제 강아지 쪽이 훨씬 많았고, 그다음에 이제 뒤에 이제 고양이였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분리돼 있었는데, 지금은 같이 키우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같이 먹어도 되냐면 이런 질문이 많으신데, 뭐 예를 들면 타이레놀 같은 시럽이 있는데, 개한테는 먹일 수 있지만 고양이한테는 금기로 나오거든요.
그렇죠.
근데 실질적으로는 약국에서는 타이레놀을 투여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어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뭐 저런 일이 나타날 일은 거의 없지만 개와 고양이의 어떤 약물에 대한 반응성이나 이런 거는 알고 계셔야 또 전문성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개는 조금 있는데 개는 강아지 킬로그램당 150ml라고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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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독성이 나타나는 게.
예, 예.
근데 고양이는 킬로그램당 10ml이기 때문에 이거 조금만 먹어도 바로 적혈구가 파괴돼 가지고 독으로 작용하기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겠죠.
그쵸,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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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마도 이제 개하고 고양이가 그 타이레놀 그 성분을 그 간에서 포합하는 기능이 좀 차이가 있어요.
그렇죠.
아무래도 고양이가 좀 그게 취약한 면이 있습니다.
또 이제 같은 그 제품을 쓸 수도 있지만은 우리 그 개, 고양이의 종류, 체중, 나이에 따라서 많이 그 조심해야 되겠어요.
예,
그죠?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이제 다 자란 개한테 이거 하루에 하나를 먹이세요.
예,
이래서 그냥 주면 안 된다는 거지.
예, 예, 예,
그래서 이 애가 몇 킬로인지 봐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5에서 6킬로 정도 같으면은 그 하나를 먹여도 되지만은 나이가 들면 몸무게가 빠지잖아요.
예, 예.
그 2kg밖에 안 됐는데 성견이라지만 이 애는 뭐 몇 개월짜리 애의 몸무게인데 그거를 하나를 먹였다가는 오히려 굉장히 독성이 강해질 수 있다는 걸 주의사항이죠.
그쵸, 그쵸. 예, 예, 그쵸. 그러니까 실제로 소형견이 많은데 그 심장사상충약 그 알약을 하나 먹였는데 이제 경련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그게 사실은 사용 범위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경련을 일으켰어요.
불구하고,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좀 세밀하게 검토를 해봐야 돼요.
그거는 몸무게가 작아서 그래요. 왜 그래요?
몸무게 다르고, 그러니까 투약 자체는 올바르게 했는데, 그쵸, 처음 이제 새끼 때 아직 이제 오장육부가 이제 간 기능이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투약을 했을 때는 예상치 못하게 그게 과다 용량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표기상으로는 문제 없는데, 그래서 처음에 먹일 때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하나를 먹여도 되지만, 근데 태어나서 얼마 안 된 애들은 반 반 알씩 해서 두 번에 나눠서 먹으라고 가이드 하고 있습니다.
문제 없는데. 조금 처음에는 눈은 말다 그렇군요.
예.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마르티스나 소형견일 경우에는 5kg 뭐 4kg 이러면 충분히 줄 수 있지만 원래 대형견인데 아기 때라도 4, 5kg 될 수 있잖아요.
예. 네. 네.
근데 그런 애한테 이거 뭐 4, 5kg 맞다 이러면서 주면 안 된다 이 말씀이잖아.
아니, 그거는 좀 다른 얘기예요. 그러니까 대형견은 금방금방 크는데 만약에 새끼 때 5kg면은 5kg에 맞는 심장충약 주면 돼요.
다른 얘기야. 5kg에 맞느냐.
예. 그러니까 지금 이게 나눠지는 게 어떻게 되느냐면 5.6kg 이하짜리 초소형견들이 쓰는 거 한 가지, 그다음 11kg 이하 되는 소형, 그다음에 11kg에서 20kg 되는 중형, 그다음에 20에서 40 되는 대형견, 이렇게 총 네 가지가 나눠지는 거예요.
대형견. 쭉 나눠져.
거기 체중별로 이제 고려해서 주는데 일반적으로 대형견은 쑥쑥 크니까 그 체중에 맞춰서 주는 게 원칙이고요.
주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애들은 이제 그 말티즈나 치와와 작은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처음에 이제 새끼 때 투약할 때는 좀 주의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일반 투약량보다 반으로 줄여서 관찰을 하면서 이제 먹이셔야 돼요.
투약할 때는 줄여서 처음에는. 아주 중요한 그 코멘트를 해주셨습니다.
예.
아니, 그리고요, 그 심 선생님, 개 고양이 말고 뭐 거북이나 막 이런 키우는 사람들도 막 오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햄스터가 있고요. 고슴도치도 있고.
고슴도치도 키웁니까?
<laughs> 근데 여기서 햄스터 고슴도치용 심장사상충약이 따로 없어요.
<laughs> 따로.
없는데 그 이제 그 레볼루션이라는 심장사상충약이 있어요. 이제 개 고양이들 하는 거. 그거를 걔네도 몸무게 맞춰서 하는 가이드라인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그게 딱 표기가 돼 있거든요. 특수동물 그 가이드라인.
가이드라인.
근데 사실은 저는 이제 그거를 갖고 있긴 한데 실제로 문의 자체는 1년에 한두 번.
별로 없다. 한 알아두면 좋죠.
<laughs> 그래도 적어도 기본적으로 알아둬야 되고. 근데 대부분 소비자들은 어느 정도 정보를 안고 오기 때문에, 예.
알고 요즘에 원래 뭐 구글이니 네이버에 많이 뜨니까, 예.
예. 근데 만약에 소비자는 알고 왔는데 <laughs> 나는 모른다?
우리가 모르면 안 되지.
그러면은 아무래도 신뢰나 전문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자, 여기까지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